태훈이 형 바로.
오, 오, 안돼, 안돼, 태클 하면 안 돼. 예, 예, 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태클 없이 해야 돼. 태클 없이 해야 돼. 예, 예, 예.
슬라이딩 자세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죄송이야.
잠깐만, 천천히, 천천히 올라가면 해, 올라가면.
그러니까 나한테 뺏으면 소리 안 할 테니까 자리만, 자리만. 와, 차는 뒤로 나. 몸 돌려 다음에.
이거 아무도 없는데 찼다, 씨. 어, 소마다.
괜찮아, 괜찮아.
절로 타지, 그냥. 파면 내가 주는데. 어. 이거 침대에서 줬었겠네, 내가.
내리면서, 내리면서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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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나. 아니, 방금 막 차. 아니, 막 찼어, 막. 거기서 안 보였겠는데. 딱 뺐으니까 막 발 막 찼다. 내가 그리고 이랬는데 소 얼굴 맞았어, 아까 전에 방금. 그러니까 지금 조금 이게 조금 막 붙는다, 지금. 나도 내가 이렇게 하다가 내가 얼굴 쳤다니까, 내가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아, 너 모였다, 모였어.
창현아, 창현아, 창현아.
없다, 없다, 없다.
민철아, 민철아.
올라, 라인 올려줘요. 받아줘. 어떻게? 아이고, 또 앞으로 줘야지. 아니, 앞에 내려오지 말고 거기 쪼아. 거기 쪼아. 거기서 쪼아. 거기서 쪼아. 거기서 쪼아. 전방에서 쪼아. 전방에서.
태정아, 태정아. 태정아, 태정아, 니 움직여야 돼, 움직여야 돼. 니 못 줘, 니 못 줘.
나이스. 스트리. 야, 야, 믿어봐. 야.
간다, 간다, 간다. 다 없잖아. 나와요, 그냥 괜찮아. 골 주면 상대방이 잘한 거야.
내가 오래 서 있어서 내한테 붙을 것 같아. 움직였다, 내가.
아, 수비 좋아.
왼쪽 벌려줘, 벌려줘. 붙는다. 괜찮아요.
아, 새끼들 깜짝 놀랐네.
그러니까 나쁜 의도는 없는데 열심히 하는 건데 그래 그런 거라.
또 갑자기 좀 거칠게 나오는데.
그러니까 한 골 넣으면 이래 된다. 아까 내가 말했잖아. 이렇게 돼.
우리도 반칙 당했다고 욕은 하지 말고 근데 아이씨 이렇게 하면 확 올라가니까.